이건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전술이네요.
주주주? 죽을 뻔했다.
네 부하는 미친... 아니, 무모한 짓을 잘도 벌이는군.
야! 너 어디 가면 간다고 얘기를 해야 할 거 아니야!
한시가 급했는걸요.
그래도 그렇지! 다친 곳은?
안경에 조금 흠집이.
그래.
마더웨일의 고도가 떨어지고 있어요. 방금 전 작전으로 인해 추진장치 일부가 망가졌어요. 추락 중입니다. 정말 어이가 없네요.
추락 예상 지점은?
마킹할게요. 가요. 하란에게도 연락할게요.
내가 내린 명령은 대기해라였다. 노아. 잘했다. 작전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을 땐 그렇게 스스로의 판단으로 움직이는 버릇을 들여라.
말 안 해도 잘 알거든요. 저는 저런 거 안 해주시나요? <laughs> 별 말씀을요.